안녕하세요, 짠챙이 구구입니다. 자, 오늘도 아침에 이렇게 형님이랑 필드에 왔는데 채비하고 있는데 아는 형님 벌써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지금. 아씨, 몇이에요?
사십팔.
사십팔?
치워. 중에는 돌려줘야지.
야, 사이즈 보십시오. 이거 완전 런커인데, 런커. 야, 이게 사십팔이라니. 야, 이거 사이즈 보십시오. 빵 봐라, 빵. 나이스. 야, 이거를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까비. 그래도 나이스합니다. 야,
이게 지금 거의 없어진 거야. 이거 앞에 이거 세웠으니까 툭 쳐야 돼. 이거 딱 지나오잖아. 그래서 톡 치워. 톡 치워. 쭉 빠져. 무시하지 마라. 그냥 바로 끊겨야 돼.
야, 지금 여기 앞이 완전 돌바닥이거든요. 여기가 여기가 포인트인데 아까 그 사십팔 그걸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아깝네. <laughs> 나이스! 왔습니다. 이야, 이야, 크, 이야, 사이즈 되나? 이야, 우와, yes! Nice! 아씨, 삼자, 삼자. 에이. 야, 씨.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야, 나이스. 삼자. 이자 후반, 삼자 초반 정도 되겠네. 나이스. 입질.
라인 주지 말라니까, 라인.
나이스. 역시. 나이스. 아, 역시, 아씨, 요 작은 녀석이 한 마리 올라와 주네요. 역시 보니까 여기 일 차 브레이크 라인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이 차 브레이크 라인에 고기 타고 넘어오니까 배스들이 반응을 아주 잘해주네요. 거기 애들이 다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작지만 그래도 배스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. 나이스. 이야, 먹고 있었어, 먹고 있었어. 이야, 나이스. 이야, 씨. 야, 야, 역시 저기 다 붙어있네. 사이즈가 너무 아쉽다 진짜. 아, 아까 전에 형님은 딱 잡았을 때 첫수가 완전 사십팔 그거였는데, 야, 저는 짜치밖에 안 올라오네요. 그래도 한 마리 올라옵니다. 나이스. 아침에 한 일곱 시 정도에 와가지고 한 지금 아홉 시 정도 됐는데 낚시를 한 두, 두 시간 정도 해봤는데 조금만 더 하면은 뭐 여기서 계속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디 가야 돼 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쉽게도 큰 녀석은 못 잡았지만 그래도 짜치 배스들이랑 잘 놀다가 갑니다. 다음에 더 큰 영상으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